11이 정답이고요. 자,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3차함수 fx에 대하여 gx가 다음과 같을 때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래. 그리고 마이너스 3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5를 가질 때 f0의 값을 구하래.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니까 또 오른쪽 위로 향하면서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면 연속. 그러면서 여기 안에 아래쪽에 있는 얘가 y는 3에 대해서 대칭시킨 함수다라는 거지. 맞아? 그러면 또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이 마이너스 1이 극대 아니면 극소에서 가져야지만 우리가 y는 3을 기준으로 지금 여기다가 마일 마일 넣어주면 함수가 연속이어야 돼서 f-1이 3이거든요. 그래서 3을 기준으로 대칭을 시켰을 때 뾰족점 없이 미분 가능하다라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자, 그러면 일단 여기에 마이너스 1이다라고 두면 여기가 y는 3일 거니까 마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fx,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이 fx를 y는 3에 대해서 대칭시킨, 얘를 y는 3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이렇게 그려지겠지. 되니? 얘가 y는 gx야. 그러면서 이 gx가 마이너스 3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5를 갖는데, 그럼 여기서 지금 극소가 생기는 이 지점이 마이너스 3이라는 소리인데 말이 안 되지. 그래서 얘는 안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고, 그러면 마일보다 크거나 같을 땐 fx, 마일보다 작으면 얘를 y는 3에 대해서 대칭시킨 함수, 이 부분을 y는 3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이렇게 그려지겠지. 되니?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3에서 극소를 갖는다라는 말이 성립할 수 있겠죠. 마이너스 3일 때 극소값 마이너스 5다. 이 파란색 그래프. 얘가 <clears throat> gx일 때 만족을 하는 거고요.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 그래프가 되려면 원래 있던 함수를 다시 생각했을 때 어쨌든 원래 있던 함수가 대칭시키면서 극소가 될 거고, 원래 있던 함수의 극대가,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야. 그러면서 여기가 y는 3이고, 그럼 이제 여기를 우리는 대칭시켰다라는 사실로부터 구할 수 있는데 지금 이 부분을 y는 3에 대해서 대칭시켰기 때문에 이 간격이 똑같겠죠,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8. 그럼 여기가 위쪽으로 8 올라가니까 여기가 y는 11이다 라는 거지. 됐니? 그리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f0을 구하래. 지금 요 빨간색이 y는 fx거든? 파란색이 gx가 되는 거고. f0을 구할 건데 지금 간격 보니까 여기가 2대1, 여기가 지금 0인 거죠. 그래서 f0은 얼마다? 11이다 라는 거. f0은 11.